자, 시중에 나와 있는 5핀, 8핀 변환 케이블을 소위 말하는 국내 규격인 8핀용 레버에 꽂은 경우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 검은 선이 계속해서 빙글빙글 돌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소위 말하는 공통 접지를 데이지 체인 방식으로 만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쪽 끝은 이렇게 신주단자 187 신주단자라고 합니다. 4.8mm 187R 암놈 신주단자가 이렇게 절연 튜브로 둘러싸여 있고요. 맨 끝은 이렇지만요. 이게 계속 연결이 되려면은 선 두 개를 갖다가 같이 이렇게 한 신주단자에 같이 넣는 겁니다. 이게 바로 데이지 체인 방식이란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는 이렇게 4개가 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건데요. 결국은 1P 쪽만 얘기를 하면은 말씀을 드리면 그라운드 선 한쪽에 피복을 벗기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여유있게 선을 하나 만든 다음에 그것도 역시 피복을 벗기고 최초의 그라운드 선과 이어주겠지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데이지 체인 방식으로 해서 그 187R 신주단자를 두 선씩 두 선씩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4개가 있으면 상하좌우가 다 되겠지요. 그 다음에 보통 조금 선을 하나 더 길게 빼서 멀리 가서 우리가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가면서 그리고 윗줄부터 아랫줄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그럼 1, 2, 3, 4, 5, 6 버튼이 1, 2, 3, 4, 5, 6 이렇게 있다 그러면 조금 끌고 가가지고요. 6번부터 해서 거꾸로 이렇게 또 데이지 체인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6개 다 하고 1P 스타트까지 만약에 가게 되면 되겠지요. 그래서 그쪽은 버튼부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187 신주단자가 아닌 110 신주단자, 버튼용 신주단자입니다. 그래서 이건 2.8mm라는 규격을 가지고 있고요. 이 110 신주단자, 110R입니다. 역시 이렇게 꽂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은 암놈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해서 필요한 것은 레버용 187 신주단자입니다. 그 다음에 버튼용 110 신주단자, 그리고 이제 이거가 절연이 되게 하기 위해서 좀 고급스럽게 하는 것도 있죠. 이제 뭐 개인이 소장할 것이니까요. 그래서 187용 튜브, 그리고 110용 튜브, 요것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찍는 방법을 아시면 처음에는 작업이 지난하고 고난하겠으나 일단 다 완성이 되면 나중에 뿌듯한 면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나중에 레버나 버튼을 교체하거나 이러실 때 상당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하시는 방법을 알아두시고, 사실 알고 보면 대부분의 그 기술이란 게 그렇지만 별거 없습니다. 예.
그럼 필요한 준비물들 또 설명해 보도록 하죠. 레버용은 1, 2P를 다 바꾸시려면 8개 있어야겠죠. 그죠? 187 신주단자 8개, 망칠 걸 대비해서 10개 정도 있는 게 좀 넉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0 신주단자 버튼은 1, 2, 3, 4, 5, 6, 그 다음에 1P 스타트 7개니까 근데 2개씩 들어가잖아요. 일단 공통 접지에는 7개 있으면 되겠고요. 나중에 신호선에도 각각 압착기를 사용해서 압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필요한 부품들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전선이 있겠습니다. 전선. 예, 공통 접지용으로 쓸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런 전선, 이 전선이 너무 굵으면 특히 두 개씩 들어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전선이 가는 걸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국제 규격인데요. 숫자가 커질수록 가늘어집니다. AWG 26 정도 굵기에 피복이 있는 전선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선을 하나 구입하셔서 좋을 것 같고요. 예, 크라운 여러 대 있으시면 한 뭐 3대 4대 정비해야 된다. 예, 그러면 이런 검은 선으로 AWG 26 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선 끝에 피복을 벗겨야겠지요. 그랬을 때 stripper란 게 있으면 훨씬 더 손쉽게 합니다. 지금 이게 한두 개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 stripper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급 제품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근처에 많이 있는 다이소에 가시면 2,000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stripper, 소위 말하는 이 선을 벗기는 거지요. 보시면 제일 가는 거에다 대고요. 한 0.5cm 정도 피복을 벗긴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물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잡아 당기는 게 아니라 얘를 잡아 당기면 이렇게 깔끔하게 피복이 벗겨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두 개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칼로 깎으시면 곤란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구하기 쉽잖아요. 다이소용 stripper 2,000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팅 니퍼라고 그래서 선을 자를 때 쓰는 도구인데요. 제가 플라토 거를 많이 쓰는데요. 뭐 굳이 이거 아니더라도요. 그냥 가위 있어도 돼요. 예. 플라토 모델 170 쉐어스라는 모델인데요. 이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예, 5,000원도 안 해요. 그 다음에 신주단자가 데이지 체인으로 두 개씩 연결되기 때문에 혹시 잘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중간에 한 번만 문제가 돼도 뒤에 거는 신호가 안 들어가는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거 소위 말하는 벨 부저, 흔히 삑삑이라고 합니다. 요걸로 있으면 이렇게 연결해서 잘 찝어졌는지 테스트할 수 있겠지요. 예, 요것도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예, 벨 부저나 삑삑이로 검색을 하시면 3,000원 내외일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이지요. <laughs> 예, 이겁니다. HT236C라는 신주단자 압착기입니다. 일반인들은 보신 적이 없겠지요. 그죠? 이게 가정집에 있으신 분 드물 겁니다. 네, 작업을 하실 때 이걸 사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하나하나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이요. 최초 선은요, 저번에 피복을 아까 벗겨놨죠? 좀 여유있게 이걸 이제 최초 그라운드랑 연결해야 되니까 최초 선은 좀 여유있게 길게 하나 만들죠. 하나 잘랐고요. 그 다음에 자, 요 정도죠. 예, 요 정도 한 12cm 정도가 적절할 거라고 봅니다. 예, 모자르면은 골 아프잖아요. 그죠? 조금 여유있게 이 정도 12cm 정도 약간 더 여유있게 하셔도 되고요. 특히 다 뭐 태어나서 처음 하시는 걸 테니까요. 그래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되죠. 이제 예. 피복을 한번 벗겨 볼까요? 피복을 이제 요 187 신주단자라는 곳에 이게 들어갈 건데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두 개가 들어갈 건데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아래쪽은요, 아래쪽은 이 피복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피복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것에 피복이 벗겨진 선이 두 개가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피복이 벗겨진 선이 두 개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AWG26 선이 적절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정도만 벗기는 겁니다. 한 0.5cm 정도 벗겨서 나중에 이렇게 선이 보이면 살짝 넣고 압착을 하면 되거든요. 그죠? 예. 요쪽만 피복이 있는 겁니다. 요쪽에서는 피복이 없고 그 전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스트리퍼를 사용해서 AWG26 선이요. 예, 이 다이소표 stripper 이쪽이 앞쪽이네요. 예. 제일 가는 쪽에다가 대고요. 한 0.5cm 정도 벗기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얘를 잡아 당기면 되죠. 이쁘게 벗겨졌죠? 예, 이쁘죠? 그 다음에 깔끔하게 벗겨졌습니다. 이제 얘도 벗겨겠죠. 그죠? 예. 제일 가는 쪽에다 대고요. 0.5cm 정도 잡고 잡아 뺍니다. 깔끔하죠? 그 다음에 반대쪽도 0.5cm 정도 해가지고 잡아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데이지 체인 방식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요렇게 요개가 두 개가 한 묶음이 돼야 되죠? 그죠? 예. 이렇게 한 묶음이 되게 비슷한 길이로 됐을 때 맞춰 가지고요. 살짝 꼬아주세요. 예.
이거를 꼬우지 않고 아야 이 신주단자 요쪽에 넣고 요 부분을 납땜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납땜이 떨어져요. 납땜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방법은 좀 권하지 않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잘 꼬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주단자 찝는 법인데요. 압착기 사용법이죠. 요거 별거 없습니다. 자, 이게 뭐라고요? 레버용 187 4.8mm 약간 큰 단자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넣기 전에요. 이 제일 두 번째 부분이거든요. 여기 넣기 전에 여기를 살짝 조여 주십시오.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예, 살짝만 좀 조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잘 보세요. 요 두 번째 칸에 넣는데 두 번째 칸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갈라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 갈라진 곳, 이 피복이 있는 쪽과 피복이 벗겨지는 쪽, 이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딱 갈라지는 선에 맞춰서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잠급니다. 예. 그러면 이쪽엔 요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꽉 지금 누르지 마시고요. 그 상태에서 자, 이 상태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절연 플라스틱을 넣는 경우에 미리 넣어야겠죠. 예, 미리 꼭 넣으십시오. 안 그러면 나중에 처음에는 이쪽에 다 뚫려 있기 때문에 넣을 수 있지만 그 다음부터 못 넣겠죠. 예, 여기 다시 한번 맞춰주고요. 다시 한번 꽂게요. 잘. 예. 그래서 꼬고 요걸 이제 잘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봅니다. 그러면 이 선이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죠. 선이 지금 나왔잖아요. 그러면 살짝 넣어주고 살짝 넣어주고, 예. 한번 확인을 할까요? 어느 정도면 들어가는 건지. 다른 신주단자 갖고 보면 되죠. 예. 어느 정도 들어가면 적정할지. 자, 요 정도 들어가고 요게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하면 되겠죠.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보이세요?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이게 이렇게 빠져도 안 되고요. 이렇게 너무 들어가도 더 이상 안 들어갑니다. 예, 잘 안 들어갈 겁니다. 여기 약간 걸리는 부분, 그래서 이게 보일 듯 말 듯한 부분 거기입니다. 거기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 일단은 살짝 밀어 놓고요. 보이죠? 보입니다. 살짝 뺍니다. 뒤로 조금만 뺄게요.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보이면 살짝 빼요. 살짝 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꾹 꾹 이렇게 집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세요. 좀 이쁘게 됐죠? 그죠? 여긴 피복이 있고 여긴 피복이 없는 부분. 예. 그리고 조금 노파심 있으신 분은 여기를 납땜을 하셔도 돼요. 지금 솔직히 좀 많이 나왔죠? 예. 그러면 이런 걸로 커팅 니퍼로 잘라내도 됩니다. 잘라볼까요?
보기 흉하니까. 네. 잘랐어요. 네, 이뻐졌죠. 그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밀어넣고 나중에 레버의 네 군데에다 끼워주는 거겠죠. 네 군데에다가. 네. 레버 이렇게 있으면 여기 한 군데 이렇게 끼고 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빙빙 돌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그죠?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낄게요. 이쪽도 이렇게 껴야겠죠. 그죠? 예. 그래서 하나 더 해볼게요. 여유 있게 좀 합시다. 여유 있게. 예. 여유 있게. 이 정도. 역시 스트리퍼로 벗기고요. 0.5cm 정도 해가지고 벗깁니다. 그리고 대고 치울게요. 두 개를 좀 맞추고 감습니다. 꼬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게 뭐예요? 자, 튜브 미리 넣을게요. 187 절연용 튜브. 튜브를 미리 넣고요. 예. 그리고 꽂게요. 다시 꽂게요. 잘 꼬고 놓고요. 요 187R 살짝 여기 오므리고요. 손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첫 번째는 110R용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여기 홈에 같이 맞춥니다. 홈에 같이 맞춥니다. 그리고 살짝 잠그죠. 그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거를 다시 넣고 보일 듯 말 듯 정도까지 가고 걸리는 느낌도 살짝 납니다. 26AWG가 그래서 딱 적정한 겁니다. 압착. 그죠? 자, 됐습니다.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밀어 넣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4개가 돼야겠죠. 그죠? 그리고 첫 번째 1P 쪽은 그 다음에 쭉 한번 길게 가요. 그 다음에 110에서 6, 5, 6, 5, 4, 3, 2, 1 하고 스타트 버튼까지 가면 끝나는 겁니다. 그때는 110 신주단자 7개가 필요하겠죠. 그죠? 예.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제가 일부러 이렇게 찝은 겁니다. 자, 보세요. 꽂아 볼게요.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으면 되죠. 그죠? 예. 아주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혹시 실수로 중간에 너무 타이트하게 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건 여유가 있죠. 이럴 때는요, 이렇게 꽂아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꽂아도. 예, 둘 중에 하나는 접지 그라운드선, 하나는 신호선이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바뀌어 끼어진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조이스틱 나중에 조립하실 때도 잘 그냥 요거 감안하세요. 버튼에서도 두 개를 꼭 이렇게 순서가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그 두 개 내에서는 이렇게 바꿔 켜도 돼요. 예. 버튼도 구리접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줄이잖아요. 예. 하여간 그라운드선 하나랑 신호선 하나만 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꽂아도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다. 되도록이면 좀 여유 있게 해서 일부러 그래서 짧게 한 겁니다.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도 근데 큰 문제 될 건 없죠. 예. 그리고 그 다음부터 또 다시 좀 여유 있게 이렇게 하면 좀 잘 되겠죠. 예. 일부러 그렇게 좀 짧게 찝어서 이렇게 모자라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쪽 레버 쪽은요 상당히 좀 여유롭게 찝으십시오. 여유롭게 길이를 충분히 두시고요. 그리고 버튼 쪽은 생각보다 버튼 간격이 되게 좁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짧게 찝으셔도 돼요. 예. 그러면 187에서 사이즈만 작아지고, 그죠? 그래서 어디다 꽂아요? 이쪽에 이것도 미리 살짝 여기 똑같이 이제 하실 때 이렇게 여기 이쪽 제일 아래쪽으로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그 다음에 요쪽에 끼시고 요 홈에 맞추시고, 예. 그리고 또 역시 살짝 잠그고, 그죠? 그 다음에 미리 한번 손 넣어봐서 피복이 어느 정도 벗겨지는 데까지 가면 되겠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압착. 압착은 110은 훨씬 더 쉽겠죠. 힘이 덜 들어가겠죠. 그죠? 대신 여러 개 해야 됩니다. 예. 버튼 개수가 많잖아요. 예.
요렇게 하셔서 1피 쪽 그라운드 최초랑 이 최초선 피복 벗겨진 곳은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수축 튜브 같은 거 하나 여기 1cm 정도만 이렇게 미리 수축 튜브 끼워 놓으시고 두 개를 잇고 꼬아서 수축 튜브 작업만 하셔도 되고요. 좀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납도 좀 묻혀가지고 납땜도 살짝 하시고 수축 튜브 가운데로 놓고 라이터로 한번 지지면 되죠. 그죠? 열풍기 같은 그 도구 있으시면 더 좋을 텐데 그 일반 가정집에 열풍기 잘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데이지 체인으로 쭉 해서 만들면 됩니다. 그라운드는. 그리고 각각의 신호선은 납땜 다 끊으셨을 테니까 그거를 갖다가 피복을 새로 벗기고 그 다음에 신주단자를 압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미리 튜브 꼭 넣으시고 신주단자 압착하시면 돼요. 레버 쪽은 간격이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 스위치나 구리접점이나 굳이 이 187 튜브를 안 써도 돼요. 사실은 거리가 있잖아요. 근데 구리접점 버튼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간격이 좁기 때문에 이걸 절연 목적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두 개를 다 안 쓰셔도 돼요. 편법으로 하나만 쓰셔도 돼요. 그래도 어차피 절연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응용하시는데 그래도 기왕 내 거 하는 거니까 <laughs> 조금은 투박해도 성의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한국산마리오였습니다.